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에이치엔 세 종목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오늘 구만 원을 유지를 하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죠. 그래서 십만 원을 돌파를 하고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도 저항대는 아직까지는 강하지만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현재 가격대를 유지를 하면서 이제는 상승보다 이러한 횡보 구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한 두세 달 정도 횡보만 해주더라도 이전처럼 전고점을 돌파를 하기 위한 흐름들은 충분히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이 얕은 매물대에서 이탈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올라왔죠. 그래서 이십 주선까지 올라오고 중요한 가격대인 십만 원까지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은 언제든지 나올 가능성이 높고, 월봉상 흐름으로 보실 때에도 오월선을 돌파를 하고 양봉으로 안정적인 흐름들을 만들고 있죠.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은 호재 이슈가 나왔을 경우 십일만 원 그리고 십이만 원 부근이 단기 최대 저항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상승보다도 어느 정도 횡보 구간을 거친 뒤에 다시 상승을 하는 것이 오히려 안정적인 상승을 하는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죠. 연봉상 흐름은 장대 양봉의 삼분의 일 지점을 지켜주면서 추가적으로 올라오기 위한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기관이 매수세입니다. 상승 시 십일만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십이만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구만 오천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 이제 사십만 원을 유지를 하고 다시 이 매물대들을 돌파를 하기 위한 흐름들이 나오고 있죠. 에코프로보다는 이제 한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사십만 원, 그리고 가격대가 높다 보니까 어느 정도 상승의 차이가 있죠. 그래도 지금은 사십오만 원까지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는 지금이 저항대로 보이지만 사십이만 오천 원을 돌파를 했을 때에는 이제 사십오만 원까지 단기 상승이 가능하고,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도 장대 음봉을 양봉으로 전환을 하려는 모습들이 아직까지는 긍정적으로 보여서 지금 사십만 원만 유지를 해준다면 언제든지 추가 상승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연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봉상 흐름도 장대 양봉의 중심선을 지켜주고 삼분의 일 지점까지 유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하락보다는 상승의 힘이 더 강해 보입니다. 에코프로비엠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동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기관이 매수세입니다. 상승 시 사십이만 오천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사십오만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사십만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종목은 에코프로 에이치엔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 같은 경우 다른 종목에 비해서 고점 대비 많이 하락을 했고 이 바닥을 형성을 하고 최근 사만원에서 육만원 박스권 횡보를 두 달 동안 이어나갔죠. 그리고 여기서 육만원을 한 번 더 돌파를 해줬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길게 본다면 십만원까지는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바닥에서 안정적인 흐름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 사만원에서 육만원 횡보를 하고 있죠. 뭐 이전에 분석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코프로 에이치엔은 바닥에서 안정적인 흐름들을 만들면서 충분히 박스권 횡보 이어나갈 때 상단을 돌파를 한다, 몇 번을 말씀을 드렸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하락을 하더라도 추가 상승이 나오면서 다시 상승세로 전환할 확률이 높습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도 장대 양봉의 우선 중심선 부근까지 올라오려는 모습들이 긍정적으로 보이고 오월선까지 양봉의 흐름을 만들고 있죠. 연봉상 흐름은 장대 양봉의 중심선을 유지를 하면서 아랫꼬리를 형성을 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에이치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번 분석 영상을 올려드릴 때마다 하락을 하면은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오면은 쌍바닥을 형성을 하고 올라왔을 때 이전처럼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고 지금의 흐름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에코프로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가 다시 상승을 했을 때 이제 이차전지 관련주들, 전기차 관련주들 이렇게 올라가면서 다같이 상승의 흐름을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에코프로 에이치엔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기관이 매도세입니다. 상승 시 육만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육만 오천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오만 오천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에코프로 시리즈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림사의 커뮤니티 탭을 누르시면은 예, 커뮤니티에서 추천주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아주 핫한 종목 이 유엔아이도 맥점에서 신호를 드렸고 또 마지막에도 말씀을 드리면서 바닥부터 미친듯이 올라갔었습니다. 카페 가보시면 우리 디플님이 또 유엔아이 수익 인증을, 그죠? 사백팔십 퍼센트. 유엔아이와 비슷한 종목이 예전에 에디슨, 그죠? 세미시스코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시장에 관심이 하나도 없는 종목인데 소림사에서 맥점에 말씀해 드렸었죠. 그리고 동방불패 커뮤니티에 분명히 지난주 금요일날 세 종목을 말씀드렸죠. 디스플레이텍, 휴맥스 홀딩스, 그리고 아이티아이즈까지 세 종목만 드렸습니다. 결과가 어땠는가? 자, 디스플레이텍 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휴맥스 홀딩스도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아이티아이즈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사 퍼센트 이상 올라갔죠. 자, 세 종목을 드려서 세 종목 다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소림사는 가성비가 아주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주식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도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동방불패 이상부터는 매주 일요일 분석 영상과 커뮤니티에서 추천주와 추천 코인이 나간다는 점 확인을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